축하드려요.
이용. 됐어, 됐어, 됐어. 나름 맛있어.
짜?
음.
십시오. 너 뭐 또 찍고 있지?
안녕하세요. Hi. 뭐야, 크리스마스야 벌써? 너무 예쁘다. 네.
깜찍이야?
임신을 축하드려요.
난 왜 해? <laughs> 감사합니다. 라라라라.
아,
뭐야?
귀여워.
나간 거야?
어.
왜 같이 끼지?
아니 근데 뭐 저기 친구한테 뭐 이나야, 이내야.
어?
오미자 줄까?
얘는 물에 담겨 있어서 오래 구워야 돼.
응.
정말 스님인데.
짠.
짐 다 빼시면 바로 짐 보관 안내 도와드릴게요.
부지런히 노력하겠습니다. 제 아내가 되어주시겠습니까?
처음 인사를 왔을 때 내가 표현을 안 했지만 무척이나.
안녕하세요. 신부 오예진 양의 12년지기 친구이자 신랑 이규용의 친구이기도 한 김미나입니다. 홍비와 나 그리고 너 우리는 서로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면서 서로가 가장 언니가 결혼하는 게 우리 가족에게서 떠나는 것 같아 아쉽기도 하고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이 결혼식에 와주신 많은 분들에게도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은 마치 오래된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신랑 신부 행진!
아, 찍자고?
아니 처음이었잖아 오빠한테. 오빠 친구들은 봤. 그치? 교사 다시 하라 했지.